안 이길라네 진짜. 손보라.
아니 바스 하라고.
아, 이번 판은 이기자. 좀 이기자. 좀 이기자. 아,
아 씨발 답도 존나 없네 저 새끼 진짜.
실 둘이에요. 실 둘. 이거 실 둘이에요. 나이스 깔랐다. 게이득이다. 게이득. 일단 찰나에
우리 톨비 뭐해? 톨비 잠수야.
라인 개피.
지랄을 하네 디바. 뭐하냐? 뭐하냐 디바 진짜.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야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리퍼야 내가 딜러다. 일로 와라. 내가 딜러다. 내가 딜러야. 일로 와. 내가 딜러야.
윈스턴 있어요.
새로운 딜러다.
아
와, 탱커 몇 명이야? 씨발 탱커는?
아니 바스 하라고. 제가 할게요 바스.
리퍼가 네. 실러 없는데 우리? 어디란데?
몰라 몰라 그냥 해. 윈스턴 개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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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요. 제발 메르시 제발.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나이스. 자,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왔어. 빨리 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자, 미스 날라올 거예요. 자, 미스 날라올 거예요. 위에서 미스 잡아요.
모이라 짤.
하나 더 올라갈 거예요. 하나 더 날라올 거예요. 뭔가요? 라인. 앞쪽 라인.
윈스턴 개피. 윈스턴 뭐다?
밑에 밑에 한조. 한조. 한조 공조심. 왼쪽에서.
방벽 깨면 안돼. 방벽 깨면 안돼.
아, 한조 못 막아요.
이거
이게 못 막아요. 이게 한조 공은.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디바 윈스턴 봐야지. 미친놈인가 이거?
아, 힘들다. 개 힘들다.
윈스턴 개피.
아, 디바궁 갈았다. 막혔다. 와, 다행이다.
존나 못해 디바. 디바 진짜 개 못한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네. 리퍼야, 내가 딜러다. 일로 와봐. 아이, 미친 공. <laughs> 리퍼 공은 진짜.
리퍼 개피. 리퍼 짤.
네.
나 케어해야 돼요.
토르비욘. 야, 토르비욘 노른데요? 뒤에서 애들이 고질라랑
디바 개피. 티디님 빼요.
아, 제발.
앉아. 그래, 밀었어, 다행이네요. 다행이다. 이 정도 밀었으면 됐어요.
디바 빼. 제발. 너 못해.
아, 진짜 좋다. 개 좋다. 내가 못 살리지? 아, 못 살리네. 나 궁 있는데. 뭐 할 거 다 있어요. 할 거 다 있어. 할 거 다 있어. 막으면 돼. 이제
디바. 디바 나본다.
막으면 돼.
아, 제발 디바 좀 봐줘. 뒤에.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답 존나 없어, 애들. 이렇게 없지?
G12 다 떨어진다.
아니, 이길 수 있는 거를.
그러니까 패작을 하고 있어요. 그 상황에. 진짜 초딩들인가? 진짜로? 초딩? 진짜 초딩도 바본가? 초딩보다? 말이 심했나 내가? 말이 심했나? 밀었다. 와, 5점인데 미친? 5점 뭐예요?
나 케어, 케어. 와, 우리 힐러도 없어.
원실러예요 지금. 아니, 원실러 아니에요.
디바, 아, 제발 뒤에 봐주자. 리퍼 있잖아.
다 실러 바꿀 수 있어요? 있겠어요? 바로 뭐 가져오겠죠? 실러하고 갔네.
죽지만 마요, 죽지만 마.
네. 근데 한줄 궁 달라올 것 같은데 갑자기?
여기 리퍼, 리퍼, 리퍼 개피. 나이스, 하나 더.
네. 한조 궁. 이거 한조 궁각인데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 한조 궁 조심 이번에.
오리사님, 옆으로, 옆으로 잠깐 나와봐. 안 보여, 안 보여.
네.
아, 어디다 깔았어, 방벽.
니 앞에. 님 머리 앞에.
리퍼 개피.
님 머리 앞에 깔아놨어요 제가.
자리야 나왔어요.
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나 케어해야 돼, 케어해야 돼.
리퍼 궁. 리퍼 잠깐.
아이고. 아이, 까비. 아.
리퍼 개피. 리퍼 유타운. 내가 딜러다. 내가 딜러다. 내가 오리사 딜러다. 내가 오리사 딜러다. 명색에 오리사 딜러.
까비.
오리사 딜러. 딜은 싫어요. 씨발. 아, 킬은 오리사는 딜러 됩니다. 오리사는 딜러가 됩니다. 딜러가 됩니다. 아, 진짜 초딩보다 IQ 떨어지면 제대로 하고, 아니면 반대 말해드릴게요. 그냥
오리사님 어디? 방벽 여기다.
앞에 한 칸도 못 가죠. 못 가죠. 한 칸 더 못 가겠죠. 나오면요, 애들. 나오면요. 나올 때쯤에 깔아요.
오리사 있어요. 쟤네 오리사 바스, 오리사 바스야.
네. 팔아야서, 우리 팔아야서.
오케이. 잘가.
나갔어, 이 새끼. 아,
아, 바로.
깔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 짤. 오리사 짤. 얘네 방벽 뒤 숨었어.
자, 바스티온을 지켜야 해. 나는 바스티온 반벽 됐다.
이거 빼야 돼. 빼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내려가 잘라 그냥. 나이스.
됐다. 우리 자리다.
바스.
바스 죽었다.
바스 개피. 나이스.
바스.
오리사 짤.
오리사 딜러 저 혼자 뒀네. 오리사 딜러 짱. 아, 짱 딜러. 딜러 짱.
다시 방벽.
자요.
안 보여 오리사님.
네.
위로 온다 얘네.
와, 겐지 터진 소리. 미친, 터졌어요. 겐지한테.
겐지 개피.
와, 우리 한조가 제대로 하는데? 야,
바스 짤, 바스 짤.
이거 1, 2분만 진짜 사람 새끼 아니다. 적팀은.
오리사 개피. 아나 개피.
야, 이걸 역전하나요?
아나 개피.
이걸 역전하나요? 역전 각인가요? 좋았어요.
아나 개피.
바스 어딨어?
다시 아까처럼 잘 잡고.
바스야, 차 타자. 차에.
아나, 아나, 아나 봐야 돼. 아나, 아나. 내려가요, 내려가. 오리사님 그냥.
일로와, 이 새끼야, 너.
짤. 다시 위치 잡고.
자, 타세요. 자, 타세요. 타세요. 이제 우리 거예요. 이제 우리 거예요, 여기는.
나 케어, 나 케어, 메르시님.
라인라크 잘 죽어라.
라인 짤.
리퍼 뒤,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뒤에 솔저네?
짤, 짤.
리퍼 이제 오지 않나요? 뒤에서? 리퍼도 오지 않나? 어? 죽여! 야, 죽여 이거.
메르시 잘랐는데? 아닌가? 나이스.
엄마? 밀리겠는데 이거? 이러다?
아이고, 이러면 안 돼.
1분이다. 근데 1분이다. 근데 1분이에요.
쟤도 나갔어, 쟤네도 나갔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안 되나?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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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이다. 그래도 막으면 이긴다. 안 막아도 돼요. 지금 빠지면 돼요.
응. 다시 자리 잡고. 아까처럼. 여기다 해줘, 여기다.
어디요?
아무데나 해요.
네, 내려갈게.
위에서 하는 게 나은데.
올라갈 거예요.
우리 사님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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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깔았어요. 도는 곳이에요, 저희. 자,
솔저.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라인하르트한테 딜을 주기 위해서.
솔저 짤. 윈스턴.
미스터이다! 맛있겠다!
윈스턴 짤.
존나 맛있다. <laughs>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겐지.
뒤 알아요. 어?
겐지 어디로?
겐지 어디지?
예, 솔저.
겐지야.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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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저되네.
솔저 개피, 솔저 개피. 겐지, 겐지.
와, 겐지.
우리 뜻도 뭐해? 뜻도 뭐해?
또, 자요.
아, 왜 여기서 뭐하냐, 얘는. 다 이긴 거를.
못 막나? 못 막네, 씨발. 다 잡으면 이기는데?
아.
이거 잡으면 끝나는데? 잡으면 끝나요. 이번에 끝나요. 이번 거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뒤에 겐지.
왜? 어? 뭐라고? 개 심각해. 한번 깨진다, 쟤네. 뒤에 겐지. 메르시 짤. 나이스.
담배 부시자.
우리 메르시 짤이야.
담배 부시자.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윈스턴, 잘 죽어.
윈스턴 짤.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끝났다.
나이스.
이겼다. 오리사 캐리, 오리사 캐리죠?
아.
인정. 오리사 캐리 인정하세요. 오리사 캐리. 재밌다. <laughs> 누가 해야 됐어요, 오리사? 누가 했습니까? 교구십니다.
오리사 재밌네요. 오리사가.
저 좀 쉬다 올게요.
쉬다가요? 오리사 캐리. 오리사 캐리.